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보면 3절에 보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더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에 이 저자는 의도적으로 여러분 당시에 법적인 증거로서 삼을 수 있는 두세 사람의 증인을 삼기 위해서 이 빈 무덤을 발견하게 된 이 여인들, 여자들이라고 1절에 복수로 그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10절, 누가복음 24장 10절에 의하면 이 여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 그리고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부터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님을 따라왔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그 십자가 밑에 있었고, 또 아리마대 요셉이 장례할 때에도 함께 있었고, 또 빈 무덤에 안치할 때에도 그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는 세마포입니다. 세마포는 오늘날로 말하면 수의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장례 풍습에 따라서 어떻게 수의를 입혔냐면 미라처럼 그렇게 천으로, 세마포 천으로 이렇게 온 시신의 몸을 감싸는 그러한 도구가 바로 이 세마포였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다 라고 한다면 왜 이 세마포를 벗겨서 그 자리에 두고 가져갔을까요? 군병들이 지키고 있었고 또 이렇게 어쨌든 예수님의 시신을 몰래 가져야 되는 상황에서 시간이 바빴을 텐데 왜 벗기고 가져갔을까요? 그죠? 그냥 가져가지 않았을까요? 또 만약에 다른 사람이 훔쳐갔다고 주장을 하는 자들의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사람들이 동일하게 제자들처럼 말이에요. 이 군사들이 지키고 있었고, 뭐 군사들이 비록 뭐 자리를 비웠다든지 또는 뭐 졸고 있었다든지 아니면 그들을 처리하고 그렇게 시신을 가져갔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급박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시간을 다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세마포를 벗기고 그렇게 가져갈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세마포가 여러분 천이 귀하던 시대입니다. 그때에 이 세마포로 싼 이것을 가져가서 시장에다가 되팔아도 사실은 상당한 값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세마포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놔둘 이유도 없지 않겠습니까?
요한복음 20장 6절에서 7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렇게 성경은 요한복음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 개역개정에 번역해 놓은 이 쌌던 대로 라고 하는 이 단어를 헬라어의 의미로 되살려 보면 둥글게 말린 그대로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나은 번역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몸을 감쌌으니까 이 모형과 어떤 틀이 그대로 있었다. 예수님의 몸은 어디 간 데 없고 몸만 살짝 빠져나간 것처럼 이 세마포의 상태가 그런 형태로 놓여 있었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현현이 강력한 부활의 증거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나타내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믿지 않는 부활에 대한 회의론자들이 이 부분에서도 또 다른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떤 주장을 하냐면요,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집단 최면이었다, 또는 집단적인 환상을 본 것이다. 심약했거든요. 그들은 예수님이 죽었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시리에 빠져 있죠. 또 로마나 또는 유대 당국이 지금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죠. 이런 상황이 있었으니까 심약한 상황 가운데 그들이 막 소망하고 그리던 예수님을 이렇게 환상 속에, 집단 최면 속에 본 것이다. 이렇게 또 주장하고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복음서와 성경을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또 여러 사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또한 한 장소가 아니라 여러 장소에서 예수님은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심지어 의심 많은 도마에게까지 예수님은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뭐든지 맹목적으로 믿지 않고요, 봐야 되고 내가 만져봐야 되고 내가 확인해 봐야 믿겠다 라고 하는 사고방식과 삶의 태도를 가진 이 도마에게, 이 도마가 경험한 것을 이거는 집단 최면이야, 네가 환상을 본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심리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그것을 증명하기가 더 어렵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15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의 진술을 따르면 간단 명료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 한 500명이 넘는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물론 이름이 딱 드러난 사람은 한 14명이고요. 이제 나머지는 그냥 500여 형제가 봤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별다른 부가 설명이 없이 단순하게 예수님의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을 기록해 놓음으로 인해서 사실은 좀 더 솔직하게 진솔하게 그렇게 신뢰할 만한 느낌을 주고 있는 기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활의 증거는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입니다. 부활에 대해서 이들 역시 믿지 않고 의심하고 있었고 회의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낙심하고 좌절해 있었으며 더욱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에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며 최종적인 부활의 증거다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었지 않습니까? 겁쟁이들이 아니었습니까? 뿐만 아니라 오늘 또 성경에서 이들이 얼마나 예수님 부활을 안 믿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잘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여러분, 시간이 좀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했다고 증거하고요, 그리고 성경을 기록해서 이것들을 후대에게 전하고요, 이것을 하는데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이 일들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는 급변한 그들의 삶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변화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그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부터 12절의 말씀이 이 제자들이 이 얼마나 의심 많고 예수님을 안 믿고 그런 사람들이었는지를 잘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불신앙은 참 뭐랄까요, 솔직하다 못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그들의 믿음 없음, 불신앙, 그들의 참 이 겁쟁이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어떻게 이러한 연약함을, 두려움을 극복하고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으로 변화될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 한번 보십시다. 갈릴리부터 예수님을 따라왔고 무덤까지 지켰던 여인들의 모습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라고 하는 시간대를 기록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누가의 저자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 사실감을 강조하기 위해 시간의 순서에 따라 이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인들은 예수님의 장사에 대해서 너무 급작스러운 일이었기 때문에 이 장례를 온전히 치르지 못한 그 마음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를 때 사랑하는 주님에 대해서 향유를 부어서 이 장례를 잘 치렀어야 되는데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새벽 안식 후 첫날 새벽 미명에 이 향유를 준비해 가지고 그 무덤으로 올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붓기 위해서 시신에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 이 여인들이 올라갈 때에 이 무덤의 돌을 어떻게 굴리지라고 하는 생각을 마가복음 16장 3절은 잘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3절에 보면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오 하더니, 여인들은 걱정한 거예요. 향유를 부어야 되는데 돌을 굴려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할 수 있을까? 봉인되어 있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돌이 굴려져 있네요. 무덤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다행이다 싶어서 들어가 봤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로 인해서 참 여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되었냐면 4절에 보니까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헬라의 의미로 말하면 당혹스러워했다 이런 뜻이 또 되는데요. 여러분 좀 이상하잖아요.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어요. 예수님 시신을 발견할 수 없어요. 그게 왜 근심의 일이 되었을까요? 왜 그게 당혹스러운 일이 되었을까요? 빈 무덤인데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무덤과 시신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했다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 부활을 안 믿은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부활에 대한 이 말씀을 이 여인들은 몰랐을까요? 금시초문이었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요. 여러분, 그 뒤에 4절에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의 말을 빌리면, 아니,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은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에는 천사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여러분, 이 당시의 법정에 어떻게 보면 최소의 증인의 효력을 발휘하는 두세 사람 증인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에도 두 사람이라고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증언했다. 여러분, 이들이 전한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여자들에게 5절의 말씀에 보니, 5절은 놔두고 6절부터 보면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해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야, 너가 기억해. 너희들한테 그런 이야기했잖아 라고 이야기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여인들이 예수님 부활하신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금시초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안 믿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참 천사들은 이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이 부활의 사실을 믿게 하고 설득하기 위해서 세 단계에 걸쳐서 강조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질문으로서 강조했습니다. 그게 5절 말씀이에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6절 말씀에 너에게 어떻게 말씀했는지 기억하라. 명령으로, 명령인지 꾸지람인지 그렇게 강조하고요. 그러면서 7절에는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이 그러면 살아생전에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그들에게 들려주면서 그들이 예수님의 이 부활한 사실을 믿고 살아가도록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왜 그러냐면 예수님 부활하셨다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그럼 나타나 주시면 되잖아요. 우리에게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려주든지 짜잔 하고 오늘 나타나면 이 문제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참 이런 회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성경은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여인들이 빈 무덤에서 근심하고 당황해 했습니다. 천사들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여인들로 하여금 사도들에게 그런데 돌아가가지고 말입니다. 예수님 부활했다. 그렇게 전하게 해준 요인은 그럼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이 여러분 천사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예, 물론 인간은 뭔가 어떤 신적인 음성을 듣고 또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 찌릿하는 그러한 어떤 뭐랄까요? 어떤 영험한 체험을 하기를 원하죠. 예, 사람들은 다 원합니다. 어떤 그 두려움 그 자체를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여인들이 보여주던 것처럼 두려워 엎드려 이렇게 경배할 정도로 어떤 그런 신적인 영험함과 그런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경험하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그러한 체험들이라고 하는 것이 그 다음의 것을 받아들이기 위한 마음의 준비로서의 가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궁극적으로 이 믿을 수 없는 부활의 사실을 믿는 데 있어서는 결정적 요소는 아닙니다. 핵심적 요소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여인들로 하여금 근심하고 당황해하고 두려워 떨고 있었는데 일어나서 지금 제자들한테 가서 예수님 부활했다 라고 하는 삶으로 지금 바뀌어지고 있는 이 모습에 여러분, 결정적인 요소가 무엇이었습니까? 지금 천사들이 그 여인들로 하여금 여러분 연상시키고 있는 게 뭐죠? 떠올리고 있는 게 뭐죠? 여러분, 오늘 8절 말씀에 보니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여러분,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아, 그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었지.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지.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이렇게 다시금 돌이켜 돌아가게 만든 이 사건은 여러분, 베드로의 회개를 또한 연상시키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누가복음을 쭉 보면서 이렇게 도달을 해야 조금 더 와닿는데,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잘 아니까요. 그죠? 베드로의 세 번 부인과 그리고 그의 회심 우리가 잘 아니까 마태복음 26장 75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회개하게 되어졌냐면, 여러분, 그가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고 저주하고 자기 살 길을 찾았는데 그때에 닭이 우는 거예요. 근데 뭐가 생각이 나냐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자기 보고 너 나를 부인할 것이고 그때에 그 이후에 닭이 울 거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건이 기억난, 그 말씀이 기억이 난 거죠. 그리고는 울면서 회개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 찾아와가지고 베드로야, 너 그렇게 나를 부인할 수 있어? 그래 안 하셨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팔고 난 이후에 그가 뉘우치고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회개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마지막 성만찬을 행할 때에 팔 것이라고 말했거든요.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 가룟 유다는 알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고 회개했듯이 이 여인들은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고 이 부활의 소식을 확신하며 지금 다른 이들에게 찾아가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소식을 들었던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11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갈릴리에서의 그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 여러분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맹인들을 눈뜨게 하고 그 기적들을 보고 경험한 사람들 아닙니까? 놀라운 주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서 3년의 세월을 그렇게 보냈던 사람들 아닙니까? 특별히 그 중에 또 12이 선택된 그런 사도들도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도 생각하지 않을 뿐더러 여러분 1차 부활의 목격자들이 전해준 이 소식에 대해서 어떻게 여겼다고요? 허탄한 듯이 믿지 않았다. 여러분, 허탄한 말은 뭐냐면 헛되게 들렸다는 거예요. 헛소리로 들었다는 거예요. 헛소리로. 전혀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고 예수님의 말씀은 전혀 어디 간 데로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였죠? 오늘 12절에 보니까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일어납니다. 그리고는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그 무덤 안을 구부려 들여다보고 그리고 세마포만, 정말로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그 모습을 확인하게 되죠. 여러분, 베드로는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다른 사도들은, 다른 제자들은 다 허탄한 일로 생각했는데 왜 베드로는 이랬을까요? 베드로는 알았거든요. 경험했거든요. 그는 자신의 인식과 자신의 경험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더 의지하고 더 신경 써야 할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이미 먼저 알고 깨닫고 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그는 일어나 그렇게 무덤으로 달려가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결과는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 놀랍게 여기다 이렇게 번역이 됐지만 이 헬라어의 의미는 의아해하다 이런 뜻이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 의아해했다. 여러분, 뭐 어떤 태도입니까? 예수님을 부활을 믿었다라는 겁니까? 안 믿었다라는 겁니까? 이걸로 성경학자들은 논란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자는 아직까지 예수님 부활을 확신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미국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신약학 교수님이신 그랜트 오스본이라고 하는 교수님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믿음의 첫걸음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참 탁월한 표현이다. 저는 동의하고 재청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완전한 믿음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하지만 베드로가 앞에서 경험한 그 바에 의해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덧붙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사람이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누구보다도 많이 보고 듣고 경험한 자가 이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게다가 1차 목격자들의 확실한 증언까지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제자들은 확신하지 못하고 믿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부활에 대한 첫 번째 회의론자들은 다른 사람이 아닌 제자들이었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기적도 보고 예수님 따라다니고 예수님 말씀도 본 사람들도 안 믿는데, 지금 2000년이 지난 우리들이야 이것에 대해서 의심할 수 있고 회의를 가질 수 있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믿음이 좀 연약하다라고 해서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이 부활의 소식을 전했는데 사람들이 막 콧방귀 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시더라도 여러분, 결코 이상하게 여기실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복음은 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갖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성경에 보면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설득하고 만나시고 또 여러분 나타나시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들이 확신에 이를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계속해서 이 믿음을 확실하게 갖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기록한 이것이 사실인가, 여러분 계속 성경의 말씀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부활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위대한 약속 중에 하나이고요. 이 부활에 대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부터 사역을 시작하실 때부터 말씀하셨던 그 수많은 말씀 중 약속 중에 하나가 성취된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기지 않는 지금 이 부활의 현장에서 지금 천사들이 하는 작업도 뭡니까? 이 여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상기하도록, 기억하도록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 역시도 여러분 지금 그 말씀이 생각나서 그가 회개했던 것처럼 여러분 그 말씀이 사실이었고, 그렇다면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사실도 사실일 수 있겠구나 하고는 일어나가지고 지금 무덤에 가서 확인해보는 절차를 밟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죠.
여러분, 이 이후에 13절부터 36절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도 내가 예수다! 이러면 쉬울 텐데 그리 안 하고 구약 성경의 말씀을 쭉 가르쳐 주시면서 이봐라, 예수님 메시아가 부활한다고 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깨우쳐 주시고, 그때야 눈을 뜨고 예수님이다 라고 보는데 예수님은 어디 간 데로 없으신 그 사건을 13절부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낼 수 있다면 여러분, 부활은 결코 믿기 어려운 사실이 아닙니다. 주님이 하신 이 성경의 기록을 여러분 우리가 믿을 수 있기에 부활이 사실로 믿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이 부활의 사실을 우리는 증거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더 확실한 증거를 좀 말해줘야 내가 예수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 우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지금 듣는 이 말씀 자체를 믿지 않는 것, 여러분 그게 더 큰 문제가 아닐까요? 여러분, 더 많은 기적을 보여줘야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보십시오. 이 제자들이 수많은 기적을 보고 듣고 그렇게 경험을 3년 동안 했는데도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는데, 여러분 더 큰 증거와 기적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인 이것에 대한 믿음을 더 달라고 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부활의 사건 교회가 만들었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이 사건을 교회가 만들어내 지어낸 게 아니라 교회가 오히려 부활로 말미암아 세워진 것이죠. 부활이 없었다면 오늘날 교회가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사실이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성취된 것이 분명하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다르게 하신 그 수많은 말씀들도 사실로 증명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약속들은 예수님의 부활처럼 다 여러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이 모든 말씀이 다 진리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마지막 약속인 내가 다시 와서 심판하겠다 라고 하는 말씀도 진리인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잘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 필요들이 없다라는 것 아닙니다. 그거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건 아닌데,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안절부절하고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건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예수님 그 한 분으로 만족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일에 여러분 더 매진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을 내 삶으로 증명해 보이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정말로 이 구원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친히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또 신실하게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시다. 뿐만 아니라 이 사실을 오늘날도 믿게 하시고 이 부활의 소망 가운데서 이 험난한 이 세상을 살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그래도 이 말씀대로 살게끔 만드시는 성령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함께.